자, 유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앙리형의 몰디언니 앙리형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돌아온 캐릭자랑 어 가무예요. 오늘 캐릭자랑 가무인데 좀 특별하다고 해서 제가 받았어요. 특별하다고 해서 받았는데 일단 세팅을 좀 보여드리고 어, 얼마나 센지 한번 테스팅을 해볼게요. 일단 공이 이천육백에 이제 무기가 오재련 아모스를 끼고 있는데 사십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백오십이에요. 그리고 얼음원소 피해가 사십육 퍼센트. 근데 이게 왜 특별하냐? 풀돌이고요. 어, 구, 구, 십이에요. 평타가 왕관 줬고요. 왜 특별하냐? 성유물이 현인입니다. 어, 성유물이 왜 현인이냐? 향릉이랑 얘랑 융해 터트릴 거니까 현인이지롱. 출발합니다. 메커니즘은 이해함. 그러니까 제가 지금 메커니즘 잠깐 설명드릴게요. 불 원소 영향을 받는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예요. 이게 뭔 소리냐면은 어차피 융해를 터트릴 때 형들 보면은 불을 묻혀놓고 거기다 얼음을 때려 박아서 융해를 터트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유, 불이 묻어있는 적이기 때문에 이제 현인 효과가 먹는 거죠. 자, 그러면 바로 바위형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니 아니 얘야.
첫 번째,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얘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세요.
오, 십사만. <laughs> 오, 오, 방금 전에 십사만까지 떴죠? 어, 괜찮은데? 현인도 딜, 그러니까 향릉. 근데 이게, 이게 그러면 향릉 딜이야? <laughs> 아니, 이게, 그럼 현인이니까 이게 향릉 딜인 건가? 아, 근데 진짜 개세긴 하다. 야, 어, 야, 근데 진짜 세다. 뭐 타르탈리아 그냥 녹아버리겠는데? 이야,
이런 기회 흔치 않아. 날 좀 재밌게 해봐.
진짜 향릉 대사가 딱 생각나지 않아요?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
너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 마.
레알.
방해하지 마세요.
형편없군. 나쁘지 않아?
<laughs> 딜 뭔데? <laughs> 딜 진짜 개세긴 하다.
이견불체.
진짜 미친듯이 딜이 나오긴 해. 근데 저거 향릉 딜이야.
이깟 상처 따위 방해하지 마세요.
개웃기.
뚫려라!
<laughs> 야. 야, 근데 이거 향릉 궁 안 써도 딜 개세다. 야, 이거 누룽지 딜,
야,
누룽지 미터기 터트리는 거 아니냐 이거?
얼음과 서리가 되어.
아, 융해 터졌나? 와, 개센데 진짜? 그냥 야, 현인 가무는 그냥 궁도 세고 다 궁이 졸라 세겠다. 궁이 졸라 세겠는데? 야, 이게 현인, 현인 가무의 킹능성인가? 궁까지 세다?
아녀반석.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이깟 상처 따위! 음... 유리처럼 흩날려라.
와, 뭔 데미지야? 아니, 우와, 향릉궁에 가무궁 죽었어. 와, 미쳤네 데미지. 와, 야, 현인 감우 좋은데? 감우 향릉은 강공이 센 건데 얘는 그냥 궁이랑 이 대 일이 미쳤는데? 향릉 데미지도 저리 높아지는 거예요. 감우만 세야 하는 거 아님? 향릉 데미지가 지금 센가요? 향릉 데미지 별로 안 센데? 향릉 데미지 센 거 아니에요. 그거 감우 융해가 있는 거지. 그대 사가디언을 잡으셨나? 안 잡았군. 나비가 살아있는 거 보니. 야, 근데 이게 훨씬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악단 가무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왜 싫어하냐면은 조준사격이 그지 같아. 그래서 내가 악단 가무를 싫어한단 말이야. 조준사격 종려, 종려가 없거나 뭐 디오나가 없으면 애가 조, 조준사격하다가 개복치사 하니까 되게 싫어하는데, 야, 이거는 오히려 할만한데? 아, 니네 자꾸 걸어다녀. 내가 앉아있으라 그랬지. 앉아 빨리. 앉아!
금방 따라갈게요. 내가 모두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빠바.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유리처럼 흩날려라.
뭐 그냥 <laughs> 아, 종려, 종려궁이 너무 셌다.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종려궁에서 반피가 나가네. 아, 진짜 사르르 녹아버리죠? 어, 뭐, 뭐 아이스크림인 줄?
난공불락.
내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눈바람의 형상.
이
방해하지 마세요.
<laughs> 강공 한 번에 이만 써도 그냥 녹아버리네. 야, 이게 현인 가무인가? 멋있는데? 아, 킹찬탄 말이지. 재밌네. 그냥 궁궁궁 하면 끝나네. 세팅 봅시다. 어, 세팅 구경할게요. 자, 가무입니다. 이천삼백육십 공에 아까 잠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치확이 오십, 그리고 치피가 이백오십, 거기다가 이제 사십육 퍼센트 원소 있고 원소 mastery 사십사면 안 챙긴 거야. 어, 성유물 같은 경우에는 봅시다. 원 현인 사 세트 아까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죠. 얘네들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laughs> 와, 아니 이 몇이야? 이거 치피 사십육 나오지 않아? 이 치피 한 사십육, 사십육 안 나오나 저거? 와, 뭐냐 이거? 깃털은 깃털에서 사십사, 그러니까 이거 치피 수치로 바꾸면 사십오, 시계에서 십사에 삼십오, 삼십일에 이야 오십일이네. 근데 얼음피야? 여긴 치확 구 점. 와, 근데 성유물이 <laughs> 성유물에서 얼마 땡겼냐? 백육십일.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걸? 아, 근데 이게 진짜로 너무 아쉽다, 현인이라. <laughs> 아니, 와, 진짜 뭐 성유물이 이렇게 맞았냐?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현인이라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laughs> 다들 뇌절하기 시작했죠? 어, 저거 현인 아니었으면 저렇게 안 나왔다고 지금 다들 뇌절하기 시작했지. 어. 하... 이야, 근데 이거는 그냥 우리 폭발형의 그 자본력과, 보통은 이제 스탯이 대충 이렇게 만든, 자기가 자본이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면은 운이 거기다가 한 이십 퍼센트 더해져서 엔드 세팅을 맞춘단 말이야. 자본이 이십 퍼센트면은 운이 한 칠십 퍼센트 돼야지 엔드 세팅이 맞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자본 백, 운 백인데? <laughs> 이거 레진 얼마나 박았을지 상상도 안 간다. 어, 이거 레진, 레진을 이만큼 박은 거야. 와, 근데 진짜, 이야, 씨, 어마어마하다. 전체적인 디피에스로 봤을 때, 그러니까, 물론 강공은 악단이 편하지. 두 번 터지니까. 근데 전체적인 디피에스로 봤을 때 얘도 전혀 밀릴 것 같지가 않은데? 향릉 왜 나와있냐? 그대들은 본 적이 있나, 불감우? 아, 진짜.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감우, 정말 세팅이 신기한 감우 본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유바!